네, 제가 어제 매매를 하다가 한 가지 의문점이 든 게, 저는 분명히 6주만 매수를 했는데 뭔가 매수 주문이 한 번 더 들어가가지고 12주가 매수가 됐더라고요. 근데 저는 1000달러밖에 없었는데 그게 2000달러어치가 매수가 된 거라서 이게 무슨 일이지 했는데 여기서 되게 주의해야 될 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증거금률 설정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검색창에다가 3147 이라고 검색하면은 글로벌 스펙트럼 신청 변경이라는 화면이 뜨는데요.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미국 스펙트럼 증거금이라고 돼 있잖아요, 증거금률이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레버리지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100달러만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스펙트럼 증거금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면은 뭐 증거금률이 50% 종목이라고 했을 때 최대 200달러까지 매수 주문이 가능한 거죠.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건데, 자칫 잘못하면은 미수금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내가 보유한 금액만큼만 매수를 가능하도록 100% 증거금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뭐 레버리지를 굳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놔둬도 되겠지만, 저처럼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예수금만 가지고 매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증거금률을 100% 증거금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금 홍콩은 100%고 중국도 100%인데 미국만 지금 스펙트럼 증거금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는 미국으로 설정하시고 증거금률은 100% 증거금을 변경 등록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조회 버튼을 누르면은 미국이 아까 스펙트럼 증거금에서 100% 증거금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어제 당황하지 마시고 꼭 이렇게 100% 증거금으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은 어제 저처럼 6주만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실수로 2배를 매수하는 경우도 생겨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을 넘어서서 매수를 한 거죠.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꼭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